안녕하세요. 이브이테일입니다. 오늘은 부스터의 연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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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구 교실 일 탄인데요. 이거 주제는 모르겠습니다. 출처도 모르겠고요. 어, 모르겠습니다. 네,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부스터 연구실이고 얘가 부스터. 네. 자, 그럼 시작할게요. 시작! 음. 흠. 무언가가 재료가 필요해. 더 이상 만들 게 없다. 더 이상 만들 게 없는데, 음. 뭐 만들지? 만들 게 없다. 음, 그게 휴대폰, 휴대폰, 휴대폰 어디 있어? 휴대폰, 휴대폰, 휴대폰. 휴대폰, 휴. 휴대폰 이쪽에 내 집에 놔뒀어. 얘들. 응? 뭐 뭐야? 일단은 안녕. 안녕하세요. 휴대폰, 휴대폰. 자, 휴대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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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. 자, 그러면 좋았다. 자, 이벤트를 카톡 이브이팀에 넣어놨으니까 음, 이벤트 선물을 만들어야지. 그치, 여러분? 아닌가? 아, 조정. 자, 휴대폰은 일단 이렇게 푹 밀어놓고, 일단은 내가 미리 이걸 준비하고, 음, 미리, 음, 선물을 만들어놨어. 자, 일단은 내가 몇 개밖에 안 만들어놨거든. 이러이차, 이러이차, 이러이차. 어휴. 자, 그럼 일단 이, 이 동안 내가 만든 걸 보여줄게. 일단은 종이 인형 한 개, 그리고 이거는 편지랑 스티, 편지랑 스티커가 들어있는 봉투. 이거는 내가 그린 그림 봉투. 이거는 이브이 오마 바보 카드. 네, 이거밖에 안 준비했어 사실. 그래가지고 내가 새로운 걸 만들고 싶거든. 그래서 종이 인형 한 번만 더 만들어 보려고. 일단은 준비물부터 소개할게. 음, 준비물부터 일단은 에이차, 이거 아닌데 코팅지 쓰던 거. 자, 그 다음 아이차, 종이. 저는 나는 이면지를 쓰기로 했다. 아이씨, 이 연구실 되게 불편. 그리고.